미래를 보는 남자 미남티비 전영주입니다. 이번 회 주제는요, 풍수예요. 풍수인데 유튜브에 정말 많은 무속인들이, 저와 같은 무속인들이 풍수편을 엄청 많이 하잖아요. 그런 무속인들이 풍수도 많이 하지만 어, 역술가 분들도 풍수도 많이 하, 하는데 아, 이 주제는 정말 많이 다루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주제에 이 풍수 아이템은 정말 반대를 해요. 근데 너무나 많은 분들이 좋다고 풍수 아이템으로 복 들어오는 풍수 아이템, 현관 풍수의 편에 아이템으로 선정을 해가지고 얘기들을 하시던데요. 저는 절대 이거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해놓으신 분들도 어, 제 얘기에 동의를 하신다면은 좀 치워주시기를 바랄게요. 그게 뭐냐면 바로 소금입니다. 소금 그릇에 소복히 담아서 현관 근처 신발장이나 어, 선반이 있다면은 거기에 올려놔 두라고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laughs> 많은데 솔직히 무속인 집에 가도 그렇게 안 합니다. 안 하기도 하고, 소금은 부정을 내친다라는 의미도 있고, 우리가 왜 상가집 갔다 오면은 소금 뿌려라 그러잖아요. 나쁜 기운 떨쳐버리라고, 떨구어버리라고 그렇게 소금을 뿌리기도 하고, 저의 입장에서는 소금은 또 돈이라고도 생각을 해요. 물론 어떠한 매장에 가면은 영업장에 가거나 사업장에 소금 단지까지 놓아두시는 분들도 있어요. 소금 안에 또 동전을 몇 개 넣어서 손님을 끌어오게 하는 비법의 하나라고 얘기를 해서 그렇게 놔두시는 분들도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풍수라는 거는 청결 깨끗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풍수 소품 저도 얘기, 얘기 엄청 많이 하죠. 코끼리, 돌고래, 백조, 공작, 올빼미, 부엉이 <laughs> 그리고 수반까지 놓으라고도 저도 얘기를 하지만, 그러한 소품을 갖다 놓아서 내가 아 이거를 놓아서 정말 복을 많이 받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은 풍수의 기운은 미리 바, 발동을 한다. 그리고 기운을 미리 받게 된다라고도 제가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지금 주의 드려야 될 부분들은 소금 그릇이에요. 소금 단지. 어떤 분이 이런 분이 계시더라고요. 유튜브에서.
무속인들이 쓰는 시주단지라는 게 있어요. 하얀 단지, 불사단지라고도 하고 신주단지라 그러죠. 거기에는 신이 그 자리에 앉기 때문에 무속인들은 법당 위에 저만 어, 법단에 올려 모셔두기도 하고, 시주단지를 모시는 분들은 옛날에 그 시주단지를 장롱 안에 놓기도 하거나 장롱 위에 모셔두거나 어떤 특정한 가구 위에, 자리 위에 올려놓기도 하는데, 절대로 일반 분들이 이 흰 단지 항아리 같은 거 있잖아요. 조그만 거. 거기에 소금 단지 넣어서 거실에 두시면 안 됩니다. 저 정말 한번 욕이 나올 뻔했어요. 그렇게 넣어뒀다가는 그 단지라는 의미 안에는 귀신, 잡귀도 앉을 수가 있어요. 그게 더 가능성이 커요. 무속행위를 무당도 아니고 <laughs> 무당도 아닌데 왜 그렇게 현관에 그 안에다가 소금을 넣어서 두는지 전혀 이해가 안 가는 부분들입니다. 그리고 예전에 일을 했을 때 그렇게 단지 안에 뭐를 넣어 두신 분들, 쌀뿐만이 아니라 콩을 넣어 두시는 분들도 계세요. 여지없이 집안에 액운, 팔란, 우환 끼게 됩니다. 잡귀신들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고요. 만약에 이렇게 해, 하고 계셨다는 분들이 지금 계시다면은 당장에 처분을 하기를 바랄게요. 이러한 분들 중에는 유튜브를 보고 따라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집안에 시주를 모셔야 된다라는 분들, 물단지를 떠놓고 초를 켜고 향을 켜셨던 분들이 이러한 단지 속에 뭐를 담아두어서 현관 근처에 넣었다 하시는 분들은 행했던 무속인에게 가시면은 물론 그 무속인이 그렇게 해라고 했을 경우가 있, 있어요. 하지만 어떻게든 처리할 방법을 찾으셔야 될 겁니다. 그리고 일반인 분들 그냥 거실에는 저라면은 이래요. 소금도 놓지 말고 아예 그냥 깨끗하게 신발만 정리도 하고 깨끗하게 양의 기운, 음의 기운, 악한 기운까지 흡수하는 화분만 하나 놓아두시는 게 제일 좋지 않나 싶어요. 조화 놓는 것도 귀신, 잡귀들이 앉을 수 있기 때문에 꼭 돈 안 들이고 <laughs> 복 받으려는 분들 참 많습니다. 물론 풍수라는 게 돈 안 들이고 가까운 생활 필수품이나 소품들로 이용을 해서 위치를 바꿔주거나 방향을 바꿔주거나 해가지고 기운이 돋는 경우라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은 정말 무속인도 하지 않는 그러한 행위들은 유튜브를 보고 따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풍수라는 거 모든 채널들이 다 있고 많은 무속인들이 있고 다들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은 풍수도 저는 이랬으면 좋겠어요. 점집, 점집으로 하나 예를 들게요. 점집 여기저기 다니는 분들 치고 복 받는 분들 없습니다. <laughs> 한 곳과 인연을 잘 잡아서 기도를 올리고, 물론 맹신을 하라는 게 아닙니다. 그것처럼 풍수도 자기가 좋아하는 채널, 한 채널에서 일관성 있게 그 풍수를 따라줬으면 좋겠어요. 부적, 부적도 마찬가지죠. 여기저기 좋다고 다 받으면 신들끼리 기운이 부딪히기 때문에 부적은 꼭 한 곳에서 받아서 지니는 게 좋습니다. 그런 것처럼 풍수도 마찬가지예요. 오, 여기는 이게 좋던데, 여기는 이게 좋던데 이러면 오히려 기운들이라는 게 섞여버리고 방위가 안 맞을 수도 있는 거예요. 소품들도 충이, 충돌이 일어날 수가 있는 거고요. 한 분이 하는 유튜브를 좀 보셔가지고 어, 미신, 풍수, 무속을 조금이라도 아, 이렇게 해서 나는 덕을 봤다, 복이 좋아, 복이 오고 기운이 조금 상승되었다라는 분은 한 분의 것만 보는 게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입니다. 여기저기 짬뽕으로 해서 좋을 거 없더라고요. 학원도 안 그래요? 아니, 어떤 선생을 만나도 이 사람 얘기 틀리고 저 사람 얘기 틀린데 그러면 헷갈리기만 시작할 거예요. 자, 말이 조금 길어지고 있습니다. 소금단지 그릇에 넣었건 아니건 간에 그냥 없이 깨끗하게 두는 게 더 좋지 않겠나 싶어요. 풍수의 첫 번째가 청결, 정리정돈, 청소, 환기입니다. 소금단지 좋다고 화장실에 놓고 거실에 놓고 주방에 놓고 볼상사납잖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찾아오면 이건 뭐지라는 생각도 가지게 되는 거고. 일단 항아리에 넣어 두신다는 거, 그 안에 소금을 넣는다는 거는 절대로 따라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이런 분도 계시죠. 항아리 얘기 나왔으니까. 항아리도 검은 항아리 시커먼 데 또 넣어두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laughs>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영업 장소에서야 토고사를 지내거나 그 일을 행해준 무속인의 말을 들어서 사업대감을 모실 경우에는 단지를 놓거나 어떠한 형체의 불상을 놓기도 하고 소금단지를 넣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항아리라는 거는 안에 절대로 잊으셔야, 잊으시면 안 될 게 잡귀, 귀신이 앉기가 쉬워요. 더군다나 왜 이런 분들 있죠? 내가 아, 나 팔자 너무 세. 나 무당보다 좀 더 잘 봐. 신기 있대. 이런 분들 신고 탈, 어, 신기 있으면 시, 무당이 돼야지 신기만 있으면 뭐 하겠냐고요. 자기 좋은 거 나쁜 거 자기가 점치고 다니는 분들 믿지 않습니다. 그런 분들 촉이 빠르다면은 그냥 집안 정리정돈 잘하고 그렇게 지냈으면 좋겠고요. 그런 분들이 꼭 무당 흉내 내고 여기저기 좋다고 집에 오만 만물상 차리듯이 불상 갖다 놓고 온갖 영이 서릴, 서릴 수가 있는 풍수 아이템들, 물건들을 갖다 놓습니다. 정리 좀 깨끗이 하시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그런 분들 꼭 단지 얹어 놓고 있다. 집에서 물 떠놓고 있고 향 피우고 절까지 하는 분도 봤습니다. 그런 행위 절대로 하시지 마시고요. 그냥 청결, 정리정돈에만 신경을 써주시기를 바랄게요. 네, 소금 단지 물론 복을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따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풍수 오늘 절대로 따라해서는 안 되는 풍수 아이템 소금 그릇, 소금 단지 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얼른 치우세요. 미남티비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끝!